안녕하세요. 아들과 딸을 둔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. 이 노인은 아들하고 같이 생활을 했죠. 아들은 잘 사는 편은 아니지만 그렇게 넉넉한 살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굶주리지는 않을 정도로 살았습니다. 근데 그 딸은 천석군 아주 부잣집이었던 것입니다. 어느 날 이 노인이 딸 집에 다니러 가기로 했습니다. 한 달간 여유롭게 가서 이것저것 구경하다가 올라오기로 했죠. 그런 노인이 딸 집에 가서 한 2, 3일 만에 다시 돌아온 거예요. 그러면서 배고파서 더 이상 그 집에 못 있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러자 아들과 며느리가 깜짝 놀랐죠. 아니 그렇게 부유한 누이 집에서 아니 굶다니. 그래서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누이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. 아니 아버님을 어떻게 대접했길래 응? 배가 고파서 더 이상 못 있겠다고 돌아오시게 만드냐고 편지를 보냈습니다. 그 편지를 받은 이 누이는, 딸은 당황했죠. 아니 그러면서 그 자신이 대접해드린 그 식사 메뉴를 일일이 적어서 동생에게 보내주었습니다. 그걸 받아본 아들은 놀랬습니다. 아니 아버님, 이렇게 융숭한 대접을 받으셨는데 왜 배가 고프셨습니까? 왜 못 드셨습니까? 그러자 이 노인은 얘기를 했습니다. 거기에 계란과 두부가 있나 한번 봐라. 그렇습니다. 그 메뉴판에는 질긴 고기만, 메뉴판에는 고기들이 많이 있었죠. 그 질긴 고기, 내가 이가 안 좋아 질긴 거 못 먹는데 그것도 식사를 하인이 이렇게 갖다 주면서 많이 드세요 하고 나가버리는데 그 하인에게 반찬 투정을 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래서 그냥 돌아왔단다. 거기서는 나를 아주 손님 대접하고 손주 며느리, 손주 딸 사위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고 그래서 돌아왔다. 그렇게 말을 하였습니다. 그렇습니다. 다른 아버지를 아주 융숭하게 대접을 하였지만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. 세심하게 정성을 들여 아버님을 만나지도 않고 무엇을 잘 드시는지, 뭘 어떻게 차려드려야 잘 먹는지를 헤아리질 않고 그냥 맛있고 비싸고 좋은 반찬만 해서 대접을 했다는 것입니다. 이처럼 부모님에 대한 효도는 밥상의 그 융숭함보다는 마음을 헤아리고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세심함과 정성이 필요한 거 아닐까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